이걸 보자마자 2 로그 2 플러스 2 로그 3 플러스 2n 로그 3 빼기 2 로그 2. 요게 바로 나오면 좋겠어, 솔직히. 로그를 씌우면은 이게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게 되면 나는 개인적으로 참 좋겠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차근차근 로그 12 플러스 2n 로그 4분의 3이 마이너스 1이구나. 로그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2 로그 2 플러스 로그 3 플러스 2n에 나누기는 뭐 한다? 빼기니까 로그 3 빼기 로그 4인데 로그 4는 2 로그 2구나. 맞지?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될까? 막 대입을 하면 되겠지요. 다 안 할게요. 네, 계산이 귀찮아지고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되잖아. 됐지? 자, 이것도 숙제겠죠. 여기까지. 여기서 로그를 더 나가면 나가도 될 것 같다. 숙제가 더 많아질 것 같은데 진도 나가면은 로그 방정식 부등식은 나갈까 말까? 어떻게 할까? 숙제가 더 많아질 것 같은데
다음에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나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자, 다음에 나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이것만 해도 숙제가 많을 것 같아서. 아니야? 더 하자, 조금 더. 아, 근데 내가 또 많이 풀어줬고 여기가 어렵지 않거든. 많이는 아니고 조금만 더 나갑시다. 알겠지? 로그 방정식에서 로그 방정식까지만 나가자. 한 장 반만. 콜? 그 정도까지 괜찮겠지? 자, 로그 방정식 이제 로그 부등식이 되는데, 자, 다는 아니고, 뒤에 또 실생활도 있으니까 그렇게 나가도 되겠다. 삼각함수가 곧 보지 앞에 보입니다. 삼각함수가 보입니다. 슬슬 걱정이 되는 삼각함수. 삼각함수 하면은 다시 또 시킬 겁니다. 거의 다 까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정? 그래서 삼각함수 들어가면 이제 또 제가 엄청나게 시킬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거? 사인 30도는?
2분의 1.
그렇지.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탄젠트 45도는?
1.
내가 일부러 쉬운 건 물어봤어. 그러면 이런 거. 탄젠트 750도는?
루트 3분의 1 바로 나와야 돼요.
어,
왜? 720도가 360도 두 번 돈 거고 거기에 30도만 같은 거니까 탄젠트 30도하고 같거든.
음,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서 바로바로 만들어져서 툭툭 튀어나와야 된다고. 쌤이니깐요 하면 안 돼. 알겠죠? 이게 옛날 같은 경우에 삼각함수가 저번 교육과정에서는 이과에만 있었어. 그래서 이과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게 많이 나오니까 내가 이 부분은 진짜 엄청나게 강하게 시켰다고. 근데 그 이전 교육과정이 또 그 이전에 이게 언제 있었냐면은 고등학교 1학년 맨 마지막 단원에 있었어. 물론 그 이전이 이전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때 고등학교 1학년 때 이걸 한다고 생각을 해봐. 삼각함수 한다 해봐. 지금 똑같은 내용이야. 그때 거의 똑같은 내용이야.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 애들은. 그래서 사실은 거의 포기하고 가는 애들이 엄청 많았던 파트야. 되게 어려웠던 파트라고. 근데 너희는 고1이 아니라 잖아, 맞지? 그래서 더 잘해야 되는 거야. 고1 수준이면 모르겠지만 고2니까 조금은 더 성장을 했을 테니까. 그래서 문제도 절대 그것보다는 더 쉽게는 안 나올 겁니다. 더 어렵게 나올 거라고. 그 옛날에 고1 수준보다 더 어렵게 나올 거야. 알겠죠? 자, 로그 방정식은 조금 정리를 좀 하고 갑시다. 어려운 건 아니고 여기에 있는 문제 딱 한 문제만 풀고 끝내, 이거는요. 로그 방정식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요, 제일 중요한 게, 자, 지수방정식 부등식은 뭐 한다 했었지? 치환을 한다 했어. 그리고 치환을 하기 때문에 뭐가 나온다? 범위가 나온다. 치환은 범위를 수반한다 했어. 어떤 범위? 0보다 큰 범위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렇죠? 근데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고. 내가 빨간색 들었어. 아, 빨간색 아니야. 빨간색은 내가 중요한 내용, 아니 이것도 뭐 중요한 거긴 한데 일단 초록색으로 들자. 사실 빨간색 들어도 무방할 정도 중요한 거야. 로그 방정식 부등식 하자마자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지수와
지수 아니야. 방정식 부등식. 괜찮고. 진수 조건이 나와야 돼. 엄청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를 한번 보자고. 로그 x 플러스 1 플러스 로그 x 플러스 2 마이너스 2 할까? 마이너스 2가 0이다 라는 식 것과 이거 답이 맞나? 0, 0, 0 말고, 아, 예를 들려니까는 <clears throat> 바로 안 나오네. 일단 뭐 이렇게 하자. 알겠지? 이 녀석과 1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일단 1이라는 것과 로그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2가 1이라는 것과 이 두 개의 식이 같다 다르다? 다릅니다. 선생님, 이거 연비시키면 이게 되는데요? 시작을 이걸로 주느냐 이걸로 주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문제가, 완전히는 아니지만 일단 다르긴 달라. 완전 다른 문제야. 왜? 얘는 진수 조건 따지면 x가 뭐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고 얘는 x가 2보다 크지. 그래서 얘는 조건이 뭐냐면 x가 2보다 큰 조건이 됩니다. 근데 얘는요, 물론 조건 안 주지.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야. 얘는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라는 진수 조건이기 때문에 얘의 조건은 뭐냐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x가 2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의 답이 같다 다르다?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르게 나올 가능성도 크다라는 이야기야. 문제가 다른 문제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진수 조건입니다. 진수. 이진수, 김진수 모르겠지만 이놈의 진수가 문제야. 알겠지? 선배 이름인데 진수. 자, 어쨌든 여기까지 되겠지? 자, 그래서 이 외에는 그냥 너희가 여기 있는 문제는 거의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단 거기에 있는 105번 문제도 앞에 했던 그래프 문제하고 거의 같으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몇 번 문제냐? 아, 아니다. 그 문제가 아니야. 102번이 105번이 아니구나. 미안. 그 앞에 있는 문제들 그냥 다 계산이니까 풀면 되겠지. 단 101번 문제만 저하고 좀 같이 풀고 갑시다. 알겠죠? 자, 두 근의 두 식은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밑이 미지수 변수로 나오고 지수에도 로그가 들어가 있는 변수로 나왔어. 그러면 양변에 뭐를 씌운다? 밑이 똑같게 로그를 씌우는 거야.
그냥 로그 2로 씌우는 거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로그 2의 x 전체의 제곱은 왜 로그 2의 로그 씌우면은 로그 2x에 이거니까 이거 앞으로 나오고 똑같은 게 두 개가 되지? 이거는 3 플러스 2 로그 2의 x 이렇게 바로 나와줄 수 있으면 돼. 왜? 로그 2를 씌우면 로그 2의 8인데 로그 2의 8은 3이지. 더하기 2가 앞으로 나니까 로그 2의 x 2 로그 2의 x. 자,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은 로그 2의 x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 로그 2의 x 마이너스 3은 0이다. 됐습니까? 자, 이거의 값을 뭐라고 하자? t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t라고 안 해도 되긴 되는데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 맞지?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은 0 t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 되겠네. 여기까지 따라오겠습니까? t가 뭡니까? 로그 2의 x고 이게 마이너스 1 또는 3이니까 x는 2분의 1 로그성에 의해서 2의 마이너스 1이니까 또는 2의 3승 즉 8. 그래서 알파가 한 개는 알파 베타 중에 한 개는 2분의 1이고 한 개는 8이니까 알파 베타의 값은 얼마지? 4다. 이렇게 되겠지요. 되겠니? 알파 베타 구하라는 거 맞지?
네.
문제는 자, 여기까지 풀었을 때 이거 정말 잘 푼 풀입니까? 이거 정말 잘 푼 풀입니까? 잘 풀었어? 아, 뭐야. 쌤이 풀었는데 잘 풀었죠 라고 해야겠지. 설마 못 풀었어요 하진 않을 건데 잘못 풀었어. 이거 100점 줄 수 없는 풀이야. 왜? 내가 앞에서 계속 이야기했잖아. 뭐부터 쓰고 들어가라고? 진수 조건도 안 쓰고 내가 풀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이거 풀고 난 다음에 이게 만약 2분의 1가 8 이렇게 나왔을 때 x가 0보다 크다. 이게 있으니까 되긴 되는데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야. 일단은 이게 있으니까 뭐 당연히 이렇게 나오긴 하겠지만 일단 무조건 써놓고 들어가는 게 습관이 돼야 됩니다. 이건 습관이 돼야 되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로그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뭐부터 쓰고 들어간다고? 진수 조건부터 쓰고 들어가는 겁니다. 문제 안 주어져 있으면. 이해되겠죠? 첫 번째는 이거. 두 번째는 체크를 좀 해야 되는 게, 선생님 치환을 했는데 내가 원래 사실 치환은 안 해도 되는데 치환을 했단 말이야. 이유가 이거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clears throat> 치환을 했는데 왜 치환 범위를 안 씁니까? 로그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그려지지요? 이렇게 또는 이렇게 되지, 맞지? 둘 다 치역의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실수 전체입니다.
모든 실수가 지금 치환으로 되니까 이걸 굳이 범위를 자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치환 범위를 안 쓰는 것 뿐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지수일 때는 치환 범위를 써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반면에 로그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뭐부터 쓰는 게 중요하다고? 우리 진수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숙제는